원래 결혼 생활을 하면은 되게 서로 안 맞는 부분 때문에 많이 힘들다고들 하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다 맞춰가야 되는 거죠.
특히, 네, 특히 청결 문제.
어.
어떤 분은 청소를 되게 잘하는데 어떤 분은 좀 청소를 안 해.
어, 어. 응, 응. 잘하는 사람이 하면 되지 뭐.
근데 잘하는 사람도 스트레스를 받고 원래 더럽게 살아도 되는데 청소를 하고 있으니까 또 스트레스 받고 그런 것도 있고, 또 어떤 사람들은 나는 술을 한 잔 해야 되는 사람인데 술을 절대 안, 안 하면은
응. 또 스트레스 받고. 어, 그치, 그치. 어, 어. 어, 우리네. <laughs> 나는 술을 많이 마셔야 되는데.
아, 네, 진짜요?
어, 어.
<laughs> 근데 또 밖에서 나가서 먹고 들어오지는 또 못하고 그럴 때 또 스트레스 받고, 어떤 사람은 주말에 무조건 놀러 나가서 뭔가 나의 에너지를 채워야 되는데 같이 뭐 가족이든 뭐든 나가야 되는데 어떤 사람은 집에서 무조건 쉬기만 네, 하고 싶고 그런데 거의 가장 중요한 게 안 맞는 게 있을 것 같아요.
그치, 맞아. 응, 응. 완전 집돌이고. 어, 어. 또 안 맞는 게 있어요. 그치. 나는 너무 하고 싶어.
네.
얘는 안 해.
아,
그러면 되게 이제 뭐가 있냐면 내가 되게 많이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아, 내가 짐승인가?
네.
내가 밝히나?
음, 음.
아, 내가 이렇게 구걸해야 돼? 아, 이거 왜 이렇게 구차하게 이게 뭐지?
네. 네.
막 그렇게 되고 이게 하기 싫은 사람 입장에서는 또 쟤 왜 저러지?
네.
쟤는 짐승인가?
음.
그다음에 어떨 때는 내가 정말 못 받쳐줘서 내가 정말 나도 정말 사랑하긴 한데 뭐 못 받쳐줘서 못하면은 내가 어딘가 부족한 뭐 모자른 사람 같은 뭐 그런 생각도 들죠.
네. 힘들고, 네. 음, 네. 양쪽의 입장이 분명히 차이가 날 것 같아요.
응, 응.
막, 쟤는 나랑 저거 하려고 결혼했나.
어. 그런데 여자들이 그래서 내가 하자고 이제 꼭 이렇게 성욕이 많은 게 남자만 성욕이 많은 건 아니에요. 여자가 많기도 하잖아.
네. 반대쪽도 있잖아요.
근데 여자가 하자고 그랬는데 남자가 안 하면 나를 어, 나를 사랑하지 않나?
엄청 자존심.
내가 뭐 자존심도 상하고 내가 나를 사랑하지 않나?
네.
내가 매력이 없나? 뭐 그렇게
네. 나는 이제 여자로서 끝인가 막 이런 생각 들 것 같아요.
어 그런 생각도 신혼 초에도 그러고 이제 뭐 몇 년 지나고 나서 뭐 피곤해서 그럴 수도 있고 남성이 조금 성욕이 많은 편인데 와이프가 너무 안 한다 그러면 어, 뭐 한 가지는 강제로 그냥 하는 그런 경우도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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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억지로 뭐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 그게 아니면은 결국 이게 밖에서 하는 거지.
네.
뭐 외도를 하거나 아니면 성매매를 하거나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이렇게 건강하지 않단 말이에요.
네. 네. 그래서 또 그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나를, 나, 여자는 나는 하고 싶은데 안 하면은 이제 밖에서 하고 왔나?
그치? 어, 맞아. 어.
이상한 의심이 또 싹 트기 시작하고.
나는 하고 싶은데 안 하고 있어. 제가 왜 저렇게 피곤해하지? 어, 그러면서, 어, 뭐 안 하는 건 아닌데, 그리고 전에 분명히 잘 했었는데, 좋아했었고, 근데 지금 왜 저러지?
네. 네.
그러면서.
네.
그래서 이렇게 좀 파트너가 성욕이 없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파트너가 성욕이 없어요라기보다는 서로 성욕의 그런 수준 차이가 뭐 약간 레벨이 좀 다르다.
음.
그렇게 할 때, 뭐, 헤어지세요? 이럴 순 없잖아. 그러니까 이런 걸 어떻게 그렇게 잘 슬기롭게 극복할지, 그거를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
그쵸. 음, 음, 음. 네, 어떤 그 성욕이라는 게 딱 교과서적으로 언제마다 하세요 이런 것도 없고 성욕이 어느 정도 있어야 정상이고 없어야 비정상이고 이런 것도 아니잖아요.
응. 정해줬으면 좋겠어. 일주일에, <laughs> 부부는 일주일에 한 번씩 해라. 그러면 이제 지켜라. 그러는 거죠.
아니, 한 번 너무 적어요.
하루에 한 번씩 해라.
아니 근데 아니 아니 근데 그러면은 이제 법이 너무 그렇게 과하게 되면은 처벌받는 사람이 많아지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어쨌든 성욕에는 정상이라는 건 없어요. 그러니까 어떤 부부는 뭐 일주일에 뭐 두세 번을 할 수도 있고 어떤 부부는 한 달에 한 번을 할 수도 있고.
네.
근데 이거를 이제 아니 옆집은 <laughs> 어 뭐 그러면서 어 옆으로 찌르 그러니까 비교를 하지는 말고, 그러니까 정상이라고 하는 게 없으니까 뭐 비교하지 말고, 그러니까 비교하면 또 더 위축이 되고 그러니까 일단 비교하지 않으시는 게 정상인 성욕 그런 건 없습니다.
네, 막 옆으로 찌르고, 막. 음, 네.
어, 그런 거에 무슨 기준을 두거나 그러지 않으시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음. 근데 한쪽이 너무 생각이 없으면 어쨌든 하려는 사람은 하려는 의지가 있는 사람인 거고 근데 안 하려는 사람을 하게 만들어야 되잖아요.
음. 음, 음. 음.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떤 방법이 좀 있을까요? 저, 적어놨잖아. 좀 큐카드 좀 보자고.
아, 이걸 제가 말하는 거였어요?
<laughs> 네가 말하는 거라고 이거를.
<laughs> 이걸, 이걸 유도하는 질문을 해야 되는.
어, 두 번째. 어.
네. 그러면은 욕구가 살짝 어떤 날은 좀 땡기는 때가 있고 어떤 날은 안 땡기는 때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커플 사이에서도 처음에는 신혼 초에는 뭐 와이프가 많이 하자 그러고, 아니 와이프는 별로 안 좋아했었고 남편만 좋아했다가 조금 지나고 나면 이게 바뀔 수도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변동, 변동이 좀 생기고 그럴 수도 있고, 뭐 살면서 서로 뭐 외부에서 받는 스트레스라든지 그런 거에 따라서 달라질 수도 있죠.
어, 네.
그러니까 이게 항상 똑같은 거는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그거를 좀 이해를 해줘야 되지.
네.
옛날에 내가 많이 하자고 그랬을 때 제가 조금 힘들었던 것처럼 뭐 지금은 또 반대가 될 수 있다.
음, 네.
그러니까 서로서로 부부 사이에 조금 이해해 주는 거?
음, 음, 사랑으로 계속 이해를 해- 서로 맞춰가야 되는 부분인 거네요.
어, 그런 게 좀 필요하겠지? 뭐 사랑에 매를 들 순 없잖아.
사랑.
<laughs> 가정폭력이잖아. 그러니까 사랑으로, 대화로 <laughs> 해야지.
아, 근데 약간 그런 성관계는 양보다는 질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아닌가?
뭐 두 가지 다 중요하죠. <laughs> 두 가지, 두 가지 다 중요한데, 예를 들어서 뭐 이 커플은 일주일에 세 번을 해.
<laughs> 이게 정답. 네. 네.
얘네들은 무조건 만족을 하고, 여기는 뭐 이 주에 한 번 해. 얘네들은 꼭 만족을 안 하고 그런 건 아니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게 성관계를 꼭 오래 많이 자주 한다고 성적인 만족도가 높아진다고만은 볼 수는 없어요.
음, 음. 음, 음.
그게 이제 내 주변에 이제 약간 좀 나이 드신 분들 있잖아. 그러니까 이분들이 약간 건강하게 늙는 법, 뭐 행복하게 늙는 법 그런 거 되게 연구를 많이 한단 말이야.
네.
근데 그 중에서 뭐가 있냐면은 이게 그 행복 지수에 성관계 일주일에 한 번.
네. 어, 스케줄 예약을 하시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했을 때 이제 행복도가 있다.
네.
근데 뭐 한 번을 하든 두 번을 하든 세 번을 하든 그거는 비슷해.
아, 네.
비슷한데 이게 뭐 한 달에 한 번인 거보다는 그래도 일주일에 한 번 정도가 이렇게 좀 행복한 노년, 뭐 행복한 뭐 결혼 생활, 뭐 그렇게 있다는 논문도 있어요.
네, 일주일에 한 번인 게, 네. 아,
물론 이게 사람들마다 그거는 다 차이 나는 거니까 그게 뭐 꼭 정상이다 그렇게 볼 수는 없죠.
음. 그러면은 이제 달력에 일주일에 한 번 하트 탁 쳐놔야겠네요.
그러니까 스케줄을 잡을, 그러니까 섹스 스케줄을 잡으라는 그런 얘기를 해드리고 싶거든요.
네. 네. 네.
우리가 옛날에 데이트할 때 생각하면 우리 뭐 우리 그 금요일날 만나고 뭐, 뭐 주말에 만나고 하는 게 뭐 데이트하고 꼭 그날 섹스를 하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그날을 위해서 준비를 하잖아.
맞아.
데이트할 때는 마음의 준비를 하잖아.
마음의 준비를 조금만 어느 정도 하고 나가죠.
그날은 뭐 이쁘게 하고 나가는 거고, 이래서 뭐 전날 뭐 완전히 뭐 떡이 되도록 술을 마시거나 그러지는 않을 거고, 그날 좀 어쨌든 스케줄을 정리를 해놓고 뭐, 뭐 왁싱도 할 수도 있고, <laughs> 그 다음에 가서 때를 밀 수도 있고, 어쨌든 뭐 준비를 할 거 아니야.
맞아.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여자들은 준비를 많이 해요. 남자들은 뭘 준비하는지 모르겠지만.
분위기?
<laughs> 어, 어, 그런데 어, 이제 부부들 사이에서도, 그러니까 우리 이번 주 이제 어쨌든 금요일까지는 다 둘 다 일을 하니까 우리는 토요일 날 저녁에 하는 걸로 하자.
네.
그러면은 좀 금요일 날 뭐 일할 거 일하고, 금요일 날은 뭐 친구들이랑 놀고, 뭐 외국 같은 경우는 그 프라이데이 나이트는 뭐 boys night 해가지고서는 이제 각 뭐 포커 나이트 해가지고서는 뭐 고등학교 때부터 대학교 때부터 친한 친구들이랑 그날은 포커 치는 날.
음, 음. 네. 네. 어, 네.
그래서 누구네 집에서 번갈아서 뭐 비어 나이트 해가지고서는 만나고 주말은 가족과 함께 그런다면 뭐 토요일 저녁 아니면 뭐 일요일 아침 그럴 수도 있고, 막 그때는 우리가 데이트하는 것처럼 뭐 옷을 꼭 이쁘게 입고 밖에 나가는 것만 데이트가 아니가 아니고, 그날은 뭐 재밌는 뭐 요즘엔 넷플릭스를 어차피 보지만 뭐 좋은 영화를 둘이서 같이 본다거나 아니면 좋은 음식점에 간다거나 꼭 섹스를 하지 않아도 약간 부부만의 데이트 스케줄 그런 거를 조금 받으면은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네. 음, 음, 네. 음, 네. 음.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은 그 섹스라는 게 단순히 삽입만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좀 넓어질 수 있겠네요.
좀 넓게 보는 게 좋겠죠. 그러니까 그냥 삽입 이 끝이 아니고, 그 다음에 이제 둘이서 손잡고 그냥 뭐 그냥 영화 같이 보고 약간 로맨틱한 뭐 약간 몽글몽글한 영화 보다가 하면 더 좋겠지만 뭐 그러는 것도 그냥 섹스 일종이고, 그냥 cuddling하고 그다음에 키스하고 애무하고 그냥 삽입이 없는 그런 터치들을 하는 것도 되게 중요해요.
음, 네. 네. 음, 음, 네.
근데 문제는 대개는 이제 섹스를 원하지 않는 파트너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막 하면, 아, 왜 이래? 아, 너 왜 그래? 너 왜, 왜 옆에 와서 기대냐고 이제 이렇게 하면은 해줘야 될까 봐 그렇게 하면서 이제 거기서부터 그냥 아예 그냥 싹을 끊어버리거든요.
네. 어, 네.
근데 그러면 자존심이 상하지.
음, 그쵸.
어, 그러니까 좀, 좀 같이 이렇게 붙어 있는 거를 많이 하시는 게 조금 필요하실 것 같아요.
맞아요. 약간 강아지도 처음에 계속 강아지 얘기를 하게 되는데 강아지도 처음에 친해지려면은 막 이렇게 쓰다듬고 안고 이러지 말고 그냥 이- 이러고 있으라 그러더라고요.
음, 음. 아, 옆에 그냥 대고 있는 거?
네, 살짝 이렇게 대고 있다가 좀 이제 애가 괜찮아지면은 네, 살 이게 살- 이게 기분 좋은 거라는 걸 계속 교- 그렇다고 강아지 다루듯이 교육을 하라는 건 아닌데.
어, 어, 어. 조금씩 조금씩. 음. 아니야, 남자는 강아지 다루듯이 하면 될 것 같아. <laughs> 남자와 강아지는 뭐가 맞는 것 같아. <laughs>